동두천시는 지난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보산동 외국인 관광특구에서 제이 회 DDC 할로윈 거리예술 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DDC 할로윈 축제는 지난 이천십칠 년에 이은 이 회째로 할로윈 스페셜 콘서트, 아트서커스 및 버스킹 공연, 할로윈 퍼레이드, 뉴욕 핫도그 먹기 대회 등 각종 이벤트가 열렸습니다. 지난 이십칠일 축제의 첫날 드라큘라로 분장한 최용덕 시장이 깜짝 등장해 축제 개막 선언을 해 축제의 분위기를 한층 높였습니다. 그리고 양일 모두 개최됐던 할로윈 스페셜 콘서트에는 이십칠일 헤이즈, 딘딘, 키썸, 나다 등이, 이십팔일 도끼, 치타, 이로한, 영케이 등 국내 최정상급 래퍼들이 출연했으며, 백여 명의 전문 코스튬 플레이어가 등장하는 할로윈 퍼레이드와 좀비 댄스 경연, 할로윈 코스튬 파티 등이 할로윈의 분위기를 더했습니다.